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완전 기분이 좋은 날인데요. 왜냐면 여기 앞에 보시면 큰 박스가 있잖아요. 이 큰 박스는 민지님이랑 구만 원어치 교환한 건데 진짜 생각보다 박스가 진짜 커요. 지금 제 손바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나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크기거든요. 그러면 얼른 긴말하지 않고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짜잔. 오, 헐 대박. 오다가 한쪽은 다 밀렸나봐요. 일단은 여기 있는 수봉을 다 꺼내주고 와볼게요. 짜잔, 이렇게 수봉들을 다 모아봤는데요. 일단은 수봉이 총 아홉 개예요. 여기 보시면 여덟 개지만 먼저 보기를 빼가지고 어, 여덟 개고, 일단은 먼저 보기 합치면 수봉이 총 아홉 개 나왔어요. 일단은 먼저 보기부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런 쿠폰도 세 장이 왔어요. 먼저 보기부터 어, 귀여운 까미 도무송이 붙어져 있었어요. 짜잔. 헐, 돈까지 넣어주시고, 어, 말랑카우 대박. 이거 말랑카우 맞죠? 어, 어떡해. 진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그다음에 일단은 이거부터 한번 봐볼게요. 짜잔. 이렇게 편지들이 있어요. 일단은 어, 전공부터 한번 봐볼게요. 전공.
너무 말투랑 착하셔요. 잘 대해주셔서 감사하고 대화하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나중에 더 푸짐하게 교환합시다. 너무 말이 많아서 미안해요, 민지. 어, 진짜 말이 많다뇨. 진짜 민지님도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합니다. 네, 편지 일, 편지 이가 있는데 이거 공개해도 된다 해서 공개해볼게요.
교환 받아주, 받아주신지 너무 감사해요. 음, 제 미안해서 먼저 보기에 같이 더 소소하게 챙겨봤어요. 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편지. 이분 너무 착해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꼭꼭. 아, 민지님도 착하셔요. 제가 설명창에 민지님 유튜브 링크 놔둘 테니까 한번 놀러, 놀러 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이렇게 마지막은 미션인데요. 일단은 미션 수행하실 건가요? 네. 무조건 두 개 이상. 오 분 애교. <laughs> 벌써부터 미안. 도무송 살리기, 도무송 다 살리기, 민지 예쁘다고 썸네일을 해주기, 또는 안기모디 민지 예쁘다고 하기, 제가 좀 가져 맛있게 먹기. 이건 진짜 맛있게 먹어야죠. 일단은 도무송도 한번 살려볼게요. 민지 예쁘다고 하기. 아, 민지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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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말투가 진짜 예쁘셔요. 네, 진짜. 무조건 두 개 이상. 일단 저는 이렇게 세 개에다 체크를 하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해요. 이제 이 소소한 돔도 한번 뜯어볼게요. 전혀 소소하지가 않은 것 같은데 대박이에요. 어, 이런 도무송들, 어, 소소! 이런 도무, 귀여운 도무송들이 한 세트씩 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수봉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여우, 귀여운 여우냥 소봉투, 수봉, 소봉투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도무송을 살릴 수 있을지. 와우! 헐, 되게 많아. 대박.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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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소봉투 안에는 이런 잼 시리즈들이 있었어요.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하나같이 다 이쁜 잼 시리즈들을 보았고 이제 다음 수봉도 열어보도록 할게요. 어, 혀보인 좀 진짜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도 여우냥 소봉투인데 또 얘도 한번 살려보도록 할게요. 아, 어, 얘도 사, 사, 살린 거 맞죠? <laughs> 여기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거의 민지님께서 제가 모찌를 좋아하거든요. 다 좋아하지만 근데 거의 다 취향 반영을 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좋은 거리였습니다. 일단 이렇게 다 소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귀여운 모찌들도 있어요. 짜잔, 이렇게
또 이제 다음 수봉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귀여운 까미 도무송이 이렇게 맞춰져 있는 도무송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 랩, 두부 wrapping지 진짜 귀여워요. 어떡해. 안 돼. <laughs> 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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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죄송해요. 하하하하하. 그 여기 진짜 수봉 안에 다 꽉꽉 채워져 있는데 이렇게 많은 수봉들이 있는 게 진짜 대박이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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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수, 수봉이 아, 안 열리는데요? 너무 꽉 차요. 이, 으. 자, 이제 이번 수봉에는 이런 단짝 시리즈, 이런 귀여운 마감용 모찌, 아, 모찌 아니고 모강가? 아, 아무튼 이거 미유님 도안, 이거 삐, 까미, 삐, 매미, 매미. 이거는 오십 장씩 해서 백 장이라고 하셨나? 아무튼 그럴 거예요. 다음에 이런 말랑이 도무송, 그 다음에 이런 벚꽃 도무송, 이거는 어, 예, 이런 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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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키치 마감용들이 있었습니다. 아, 마감용이 있었습니다. 짜잔. 그 다음에는 어, 마용가? 마윤가? 아무튼 얘일 거예요. 맞아요. 아무튼 이 수봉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오, 자꾸 칼 달라 그래. 어, 어떡해. 어. 이번 거는 잘 떼어졌네요. 짜잔. 이번에는
진짜 완전 대박이에요. 그럼 매미, 두부, 수수, 어, 수수 어떡해, 너무 귀여워. 수수, 그다음에 삐, 매미, 여우냥, 여우냥, 삐, 삐, 매미, 매미, 수수, 매미, 이런 귀여운 곰돌이, 그다음에 이거 매미, 매미, 삐까, 그다음에 여우냥, 이런 귀여운 곰돌이, 아 이거 까미, 매미, 까미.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제 다음 수봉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계속해서 다음 수봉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런 수봉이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이렇게 뜯어볼게요. 여기도 귀여운 까미 도무송이 붙여져 있어요. 어.
뭐지? 벌써부터 실패한 이 대감은? 아!
아, 어떡해 진짜. 또 이렇게 구경시켜, 아, 구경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까미, 매미, 어, 얘는 좀 어, 귀엽다 캐릭터가. 어, 이런 포카, 아, 포카 맞, 아, 포카 아닌가? 음, 이런 거, 이런 거, 피카, 어, 메모리, 달달님 도안이 뭐지? 아무튼 이거 달달님 도안인 걸로 알고 있거든. 이런 삐, 이런 베어 마감용, 어, 이런 매미, 이거 까미, 매미, 곰돌이, 모찌, 모찌, 이런 마감용, 그다음에 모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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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아, 삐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제 다음 수봉도 마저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이런 귀여운 까미 wrapping지, 까미 수봉인데요. 이것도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봉이 몇 개 남았냐면 한 개 남았어요. 아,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어, 이거 못 살릴 것 같아요. 죄송해요. 이거 진짜 이거 그러다가 wrapping지까지 부셔지, 찢어지면 이거 진짜 절망임, 절망임. 죄송합니다. 못 지켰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아, 이렇게 까미 수봉 안에는 이렇게.
자, 일단은 이런 까미, 까미 미떡, 이런 미니 떡메, 그다음에 이런 영수증 떡메, 그다음에 이런 모찌 모가 떡메가 이렇게 한 번 있었습니다.
자, 이제 요거는 포카가 들어있는 수봉 같아요. 여기 포카를 써져 있는 것 같으니까 이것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에는
이런 퐁포카, 음, 이런 퐁포카, 이런 퐁포카, 이런 포카, 이런 포카, 이런 꼬두, 그 다음에 콩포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렇게 있었습니다.
자, 이게 마지막 수봉이에요. 얘는 잘 살렸으면 좋겠네요. 진짜? 하하. 뭔가 얘 빵매일 것 같아. 역시.
일단 떡메들은 이런 매미 떡메, 음, 이런 갬성 있는 떡메, 그다음에 이런 모찌 떡메, 모찌 떡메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제 제가 다 까본 것들 나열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렇게 다 모아봤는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제 책상에 더 있거든요. 막 이렇게
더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더 있고, 더 있고, 이렇게 더 있고, 이렇게 더 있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 너무 담지 못했습니다. 그 점은 음, 조금 죄송하고요. 그러면 여기서 민지님과 구만 원어치 교환한 후기는 아닌 것 같아요. 교환한, 아니 구만 원어치가 아니잖아요. 딱 봐도. 근데 이게 구만 원어치라니 진짜. 민지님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거 끝까지 봐주신 분들도 진짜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